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일일 충남 서산과 예산에 위치한 가야산을 찾았습니다. 가야봉을 먼저 올라갔다가 석문봉 쪽으로 해갖고 일락산 쪽으로 갔다가 다시 옥양봉으로 해서 원점 회귀하는 코스로 약 지금 가야산 주차장이고요. 아, 사람들이 엄청 많이 왔습니다. 자, 가야산 탐방로 쪽으로 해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시죠. 한 오 분 정도 주차장에서 올라와서 우리는 상가저수지 쪽으로 가야 됩니다. 저 남영군묘 쪽으로 가면은, 어, 옥양봉부터 가는 거고, 우리는 상가저수지 쪽으로 해서 가야봉부터 올라갑니다. 오늘의 등산 코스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공원 주차장 사무소에서 음, 가야사 쪽으로 해서 가야봉 먼저 오릅니다. 가야봉을 오른 후에 쭉 능선길을 타고 석문봉까지 갑니다. 석문봉에서 일락사, 일락산, 일락산 쪽을 갔다가 일락산을 구경하고 다시 돌아와서 아, 옥양봉 쪽으로 와서 옥양봉에서 다시 원점 회귀하는 코스로 다녀오겠습니다. 어.
저 앞에 봐, 앞에.
와, 장미꽃 너무 예뻐요. 오, 노란 장미, 하얀 장미.
그림 그려놓은 것 봐, 여보.
아,
자기야, 화투장 그려.
어디?
여기 전봇대.
전봇대? <laughs> 화투장을 그려놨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그 삼강지. 뭐라 그래, 일광?
일광. 어, 너무 예뻐. 아, 향 좀 봐, 이거 향. 어. 저 앞이 옥양봉 이따 내려 하산할 때 마지막 봉우리고요.
저기가 남영군모구나.
예, 쫙 해갖고 석문봉하고 이쪽으로 해서 이제 가야봉. 자, 가야봉은 저 뒤에. 가야봉에서 그 석문봉 지나서 석문봉에서 일락산으로 갔다 올 겁니다. 오늘 날씨 정말 좋네요. 아, 한 일 년 반 만에 다시 가야산을 찾았고요. 너무 좋습니다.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오십 분. 자, 오늘도 아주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산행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가시죠. 두 갈래 길에서 무조건 아스팔트 길 오른쪽으로 가셔야 돼요. 어, 저 시멘트 길로 가시면 안 돼. 아스팔트 길로 가셔야지. 상가저수지 삼백구십 미터. 자, 탐방로라 써있네. 그쪽을 보고 바라보고 갑니다. 배주차장, 상가리 저수지.
그 물은 맑네.
물이 물이 근데 별로 없죠.
아, 우리가 올라가야 될 가야봉, 가야산 정상 가야봉이 보이고요. 육백칠십팔 미터 가야봉입니다. 여기서 가야봉까지는 한 이 점 이 킬로미터 정도 가면 됩니다. 이 점 일 킬로미터 가시죠. 상가리 저수지 지나자마자 한 이백 미터 정도 오면 이렇게 깨끗하게 정비가 되어 있는 이렇게 화장실, 아주 깨끗한 화장실이 나옵니다. 아, 여기 옆에 또 정자가 있고요. 이쪽으로는 이제 물이 흐르고 있는데, 아, 지금 가뭄으로 인하여 지금 물이 너무 없어요. 여기 또 물이 쫙 흐르는 건데요. 이게 상가리 저수지로 흘러내리는 물인데요. 저기 저 소나무들도 너무 이쁩니다. 아, 이제 가야봉 일 점 이구 킬로미터 계속 이런 식으로 완만하게 숲길을 걷고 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아, 숲길에서 이제 돌계단 너덜길로 이제 바뀌면서 급경사 길로 이제 올라가게 되겠습니다. 아, 일 킬로미터가 이렇게 먼지 몰랐습니다. 아, 아, 길이 섰습니다. 돌계단이. 아, 이 마등령, 설악산 마등령 축소판 같습니다.
일칠오 올라가는데 그 돌계단이 쭉 된 데 있었잖아.
아, 일일칠오봉 올라가는 돌계단 같습니다.
올라가는데. 아주 연습 제대로 왔어.
설악산 가기 전 연습 제대로 하고 갑니다. 아, 가야봉까지 이제 깔딱고개 백 미터만 더 올라가면 됩니다. 와, 진짜 여기 힘드네요.
조심하셨어요.
와, 가야산 정상 육백칠십팔 미터인데 왜 엄마 이렇게 힘들어 오늘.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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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와, 지금 얼마나 걸린 거야. 열 시 반이니까 한 시간 반 걸린 건데 이렇게 힘들어.
어떤 이름은 세상을 빛나게 하고 또 어떤 이름은 세상을 슬프게도 하네.
아, 석문봉 가는 길에 사자바위와 개심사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았던 시간을 되돌릴 순 없듯이 세월은 그렇게 내 나이를 더해만 가네.
거북바위는 저쪽에 가야봉 정상에서 석문봉 가는 이 능선길은 아주 시원하고 옆에를 다 보면서 갈 수 있고, 이렇게 좋은 이게 걸을, 걷기가 아주 좋은 능선길로 되어 있습니다. 자, 바로 이렇게 또 시야가 뻥 뚫리죠. 자, 서해 앞바다가 저렇게 쭉 보이고요. 저쪽에 서산입니까? 아, 아, 너무 멋집니다. 아, 가슴이 뻥 뚫립니다. 으아, 가야봉. 우리가 내려오는 가야봉입니다.
어, 과일 좀 먹고 간다.
예. 예, 거북바위. 아, 거북이가 머리를 쑥 내밀고 있는 거북바위. 뭐 먹으려고? 거북바위. 간다, 거북바위야. 글로 가는 거예요.
그게 거기 찍었어야 돼. 이게 길이야.
음. 야, viewpoint 최고네, 여기 또.
와, 가야봉.
아, 멋집니다. 아, 저기 한서대학교가 저기 보이고 있죠? 한서대학교. 아, 서해 앞바다도 보이고요. 시원합니다. 아, 석문봉이 보이네요. 지금 그 앞에 사자바위도 보이고요. 아, 바로 성, 석문봉이 보이고 사자바위가 보이고. 자, 석문봉으로 또 가봅시다. 예, 가야봉에서, 예, 가야봉에서 석문봉까지가 일 점 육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요.
일 점 육 정도 되는 거지.
중간에 이렇게 주차장으로 탈출할 수 있게, 힘들면은 여기서 탈출을 하랍니다. 우리는 탈출 안 하지. 석문봉을 계속 가지. 갑니다. 야, 사자바위. 야, 옆에서 보니까 진짜 사자 같으네. 야, 사자바위 같아요. 그 뒤에가 석문봉이에요.
맞잖아, 이거.
길이 호락호락 호락호락 하지도 않아. 길이, 어휴.
야, 이게 사자바위예요. 사자바위인데 저쪽에서 봐야 되는 건데 사자바위 옆모습이고요. 사자바위 그 옆에 그쪽으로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조용히 지나가야 될 것 같아요. 깨면 큰일 납니다. 주차장에서 두 시간 반 만에 석문봉에 도착했습니다. 우리가 온 길을 한번 돌아봅니다. 능선길을 이렇게 해서 아, 가야봉에서부터 왔습니다. 아, 이쪽이 이렇게 백두대간 길인 것 같아요. 예, 우리가 아, 지금 석문봉에서 일락사 쪽으로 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예, 다시 와서 옥양봉으로 해갖고 쭉 내려 다시 원점 얘기하는 코스로 가겠습니다.
난 쪽을 올 거야. 다시 올 거야.
자, 지금은 이제 일락사 쪽으로 갑니다. 석문봉에서 이백 미터 왔고요. 일락사 쪽으로 이 점 오 킬로미터 내려가 봅니다. 하, 이백 미터, 석문봉에서 이백 미터 온 지점에서 아, 양갈래길이 나옵니다. 일락사로 가는 데가 있고 대곡리 임도길로 가는 길이 있는데 우리가 임도길로 갔어야 되는데 모르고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갑니다. 알바를 좀 했네요. 아, 여기서 임도길로 구백 미터 쪽으로 가서 일락산으로 가야 되는데 우리가 일락사 저쪽으로 갔네.
이쪽으로 여보, 일로 가야 되네, 일로.
아유, 예, 여기서, 여기서 좌회전해서 가야 돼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안 돼요. 일로 왼쪽으로 해야 돼. 왼쪽, 왼쪽. 아유, 괜히 내려갔다 왔네. 아이고, 한 삼백 미터 내려갔다 왔네. 아유, 일로 가는 거 맞습니다.
일로 가는 거 맞지?
임도길, 대곡리 임도길. 일락산아 간다.
아니, 길이 그렇게
일락산 가는 길도 엄청 험하네요. 뭐 이렇게 내리막 구백 미터 내려가야 되는데 길도 엄청 좁고
그냥 우리 옥양봉으로 가버릴까?
길이 뭐 이렇게 저기야 우거졌어. 이거 뭐 비탐 같지도 않고 길이 왜 이래. <laughs>
일단 올라올 때가 걱정이다.
우리가 석문봉에서 일 점 팔 킬로미터 지금 급하게 지금 아주 내리막으로다가 왔고요. 여기서 이제 일락사 쪽으로 가려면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일락사 이 점 사팔 킬로미터 일락사 갔다가, 아, 일락산 올랐다가 뭐 거기서 또 하여튼 뭐 갈 수 있는 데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내포 문화 숲길을 걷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여튼간 우리가 석문봉에서 직방으로 밑으로 일락사 가는 대곡리 그 임도 쪽으로 내려왔어요. 한 일 점 육 킬로미터 급 강하해 갖고 내려와서 임도길 따라서 일락사 쪽으로 한 이 점 사 킬로미터 일락사 쪽으로 가야 되고요. 일락사에서 다시 일락산 정상으로 올라서 다시 석문봉 쪽으로 가는 크게 도는 환중주, 다시 말해서 가야산과 일락산을 완전히 오늘 두 산을 타는 약 한 십칠, 팔 킬로미터, 아마 열 시간 정도 타는 산, 산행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아주 가야산과 일락산에서 놀다 갑니다. 자, 한번 가봅시다. 묵사발입니다. 시원한 냉면 육수에 묵, 그냥 자연산 묵 김치찌개하고, 아, 이게 옛날 도시락이죠. 학창시절에 먹던 옛날 도시락. 쌈 싸갖고 먹고 먹어야 되는데 지금 쌈을 뭘 싸 먹을까요? 과연 쌈은 짠! 제육볶음을 또 싸갖고 왔습니다.
참, 어차피 편집할 거 제육볶음 나오면 편집할 거 뭐하러 미리 찍는지 참 알다가도 모르겠어요.
그렇게 말입니다.
응? 왜 미리 찍어?
아, 제육볶음에다가 김치찌개에다가 맛있어요?
양 찍지 마.
맛있어요?
찍지 마.
아, 제육볶음이 지글지글지글 끓고 있고요. 쌈 싸갖고 묵사발하고 김치하고 김치찌개하고, 어, 옛날 도시락하고.
음, 맛있어.
자, 잘 먹고 있습니다. 아, 여기가 일락사, 일락사입니다. 아, 국가숲길 내포마을 쪽에 일락사. 아, 일락사고요. 여기서 이제 더 계속 가면 이제 개심사 나오는 거죠. 개심사까지 가면 안 되고 여기서 이제 석문봉 쪽으로 우리는 가야 됩니다. 자, 일락사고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해갖고 석문봉으로 이제 올라갑니다. 우리가 일락사에서 지금 임도 따라서 올라왔고요. 아, 여기서 왼쪽으로 이제 가면 일락산 정상 가는 길이고, 여기가 사이, 사이고개, 여기 명칭 사이고개. 여기서 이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가면 이제 석문봉 가는 길입니다. 우리는 이제 석문봉으로 다시 가서, 하,
여보, 여기까지 내려왔어야 돼.
예, 석문봉으로 다시 가서 옥양봉을 해갖고 다시 그 주차장 쪽으로 원점 회귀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내려왔어야 되는 거야, 여기까지.
예, 여기 저 보면은 석문봉에서 바로 내려오는 그 아까 우리가 맨 처음에 내려왔던 그 길이, 예, 그 길이 나옵니다.
우리가 너무 속도가 너무 밑으로 꺾어지는 거잖아.
이 석문봉까지 일 킬로미터입니다. 자, 올라갑니다. 어,
쉴까?
아, 쉬었다 가자. 한 세 시간 정도, 두 시간 반 저 대곡리 임도길로 갔다가 저 여기 임도에서 다시 쭉 올라서 일락사로 해서 다시 올라왔습니다. 아, 일락사로 가서 그 사이 고개에서 직진해 갖고 일락사, 일락산 정상 찍고 왔어야 되는데 대곡리 임도길로 갔다가 괜히 한 바퀴 엄청 돌고 왔습니다. <laughs> 자, 석문봉으로 아, 지금 시간 알바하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옥양봉 일 점 삼삼 킬로미터 옥양봉으로 갑니다. 석문봉에서 옥양봉 가는 능선길은 아주 걷기 좋은 능선길로 일 점 삼 킬로미터 쭉 걸어가시면 됩니다. 시원한 맞바람을 쳐가며 천천히 힐링하며 숲속에 좋은 기운을 받아가며 걸어가면 됩니다. 자, 옥양봉 구백사십 미터 한, 한 삼십 분이면 가겠습니다. 자, 옥양봉까지는 이제 오백 미터 남았습니다. 한 십오 분이면 갈 거고요. 아, 이 석문봉에서 옥양봉 오는 그 능선길에는 계속 탈출로가 있습니다. 주차장 쪽으로 빠지는 길이 계속 중간중간에 나옵니다. 힘들면 무조건 빠지면 됩니다. 갑니다. 옥양봉으로. 석문봉에서 옥양봉까지 일 점 오 킬로미터 사십 분 걸려서 아, 도착했습니다. 아, 옥양봉입니다. 아, 우리 대장님 오늘 고생 많았어요. 일락산 안은 못 가고 일락사까지만 가서 <laughs> 저 앞에 <laughs> 저 앞에 보이는 게 아, 자,
네가 그리운 날엔, 네가 그리운 날엔 함께한 기억을 가슴에 새긴다. 그립다는 말이 얼마나 아픈지, 널 잊고 살아가는 게 얼마나 힘든지. 잊어야 하는데 지워야 하는데 세상이 자꾸 힘들 때마다.
진짜 시원합니다. 아, 하늘 쳐다보면서 지금 누워서 찍는데요. 너무 편안합니다. 바람도 너무 자연 시원합니다.
자, 옥양봉에서 이제 아, 주차장까지 상가 저수지, 상가리 저수지 주차장. 아, 저 보이죠? 이 점 칠 킬로미터, 이 점 칠 킬로미터, 한 시간 이십, 삼십 분이면 충분히 내려갈 것 같습니다. 자, 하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쉬운길 바위랍니다. 쉬운길 바위는 충청도 사투리 매우 높다, 매우 깊다. 우람한 바위, 쉬운길 바위, 장수바위, 뭐 그런 바위라고 합니다. 깊은 바위, 우람한 바위. 자, 내리막이, 내리막기에 천천히 잘 내려가야 되겠습니다. 내리막이 엄청 가파르고 엄청, 엄청 가파릅니다. 아, 한 칠백 미터 정도, 그 정도가, 아, 옥-, 옥양봉에서 내려오는 게 좀 힘들었고요. 이제 이 킬로미터 남은 이제 주차장 남은 길인데 여기서부터는 완만하게 편안하게 이제 내려갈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다 내려왔습니다. 주차장까지. 오늘 십육 킬로미터, 한 여덟 시간 정도 소요됐고요. 가야산, 서산하고 예산 쪽으로 해서 가야산하고 일락산 아주 재미나게 오늘 산 잘 탔습니다. 자, 요번 주 토요일 날 설악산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